그랑프리 관련된 썰도 한번 풀어볼 거고요. <laughs> 개콘!
개콘도 1차를 붙어서 2차를 또 보고 왔죠?
네, 근데 그 얘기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얘기도 한번 좀 해보고.
메코클 덕분에
네, 감사합니다. 와!
와, 저희가 구독자 200명이 넘었습니다.
드디어 구독자!
와, 진짜 저희 100명 넘은 게 엊그제 같은데.
엊그제 같던데. 메코클의 힘이라고 볼 수 있죠.
맞아요. 메코클 덕분에 저희가 <laughs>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메코클. 사랑해요, 조경준.
아, 저희 언제 불러주실지 잘 모르겠는데 언젠가 뭐 불러주겠죠?
<laughs> 그래서 오늘 200회 특집, 뭐 하죠? Q&A? 질문을 받지 않아도 독심술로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것들로 저희가 추려봤습니다.
할 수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간단하게 또 그랑프리 관련된 썰도 한번 풀어볼 거고요.
그렇죠.
그리고 또 저희가 <laughs> 개콘!
개콘도 1차를 붙어서 2차를 또 보고 왔죠?
네, 근데 그 얘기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얘기도 한번 좀 해보고. 임프라브가 뭐예요?
improv는 이제 yes and를 기반으로 해서 상대방이 주는 어떤 상황이나 캐릭터, 장소, 뭐 그게 관객이 될 수도 있고 소통을 하면서 받아들이고 거기에서 내가 더 추가로 해서 풍성하게 만드는 그런 장르라고 하면은 너무 뭉뚱그린가?
너무 뭉뚱그리네요.
재영님이 생각하는 improv란 뭔가요?
제가 100회 때 그 메인 키워드가 즉흥이 되는 모든 것이라고 했어요.
네. 네.
하지만 yes and가 들어가야 돼. Yes and 무조건 들어가야 되고.
저는 일단은 관객이 줬다. 그거를 받아준 순간부터 yes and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관객이 준 제시어로 한 거잖아요.
오.
생판 우리가 준비한 게 아니라. 그럼 그것부터가 일단 yes and에 대한 일단 첫 번째 수용이 됐다고 생각을 하고, 그 폼이 어떤 거냐에 따라서 그 제시어에 대한 활용도가 다르다고 생각을 해요.
오.
거절한 거죠.
우리 코미디 채널 맞죠?
왜?
100분 토론 아니죠? 메코클 출연 이후 뭔가 달라진 게 있는지.
저는 없었어요.
기분이 좋잖아요. <laughs> 출연 이후에 기분이 달라졌잖아요. 기분이 좋잖아요, 항상.
저도 기분 좋아졌어요. <laughs> 출연하고 나서, 아니, 일터에 갔는데, 그거 맞으시죠?
그래요.
그거 맞으시죠? 이래가지고, 맞습니다. 맞습니다. 평소랑 완전 다르시던데? 무대랑 평소랑 완전 달라요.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랬어요. 왜요?
아니, 상대방은 되게 신나서 막 얘기하는데. 아니, 감사합니다.
아니, 그러면 완전 싸가지 없는, 감사합니다.
<laughs>
이게 아니라, 좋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겸손한 거지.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요.
정말.
메코클을 뭐 어떻게 나가게 됐는지 뭐 이런 것도 얘기해볼까요?
저희가 원래 12월에 공연을 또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메코클을 보다가 그랑프리 일반인들도 참여할 수 있다. 이거 떴는데 알고 계세요?
메코클 애청자이기 때문에 너무 좋아해요.
애청자이기 때문에. 그래서, 알고는 있었는데, 꺼낼까 말까 그랬었다. 그러니까, 우리 그냥 그거 한번 해보시죠. 그래, 합시다. 신청을 하게 됐죠.
그리고 지원 영상이 우리 채널에 있는 그거예요. 대신 전해드립니다.
대신 전해드립니다.
그게 요새 피식대학에서 자동 완성 게임으로 이렇게.
로 비슷하게 결은 비슷하죠. 피드백을 주신 게 뭔가 지원 영상 말고 새로운 걸 보여줬으면 좋겠다 라는 게 있어가지고 puppet이라는 장르를 한번 보여드렸죠.
아, 맞아, 맞아, 맞아. 뭐 할지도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는데,
많은 회의를 거쳤어요. 맞아요. 그 짧은 시간 안에 improv가 뭔지를 보여주고 표현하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우리 또 3차 때 할 것도 다 준비를 해놨는데, 그렇게.
그래서 제가 호들갑 떨어가지고 여기 공연에서 해달라는 거를 또 잘못 이해해가지고 같이 잘못 이해해가지고 다른 걸 보여달라는 의미인 줄 알고 짧게 보여줄 수 있는 거 있나 해가지고 또 짧게 뭐 보여줄까 막 이런 장면도 있었죠.
네. 아, 저도. 뭐 짧게 보여줄 수 있냐, 뭐 이렇게 하려고. 그치. 근데 사실 이 메코클 1차 서류를 넣고 답변이 오기 전에 이미 태양님이 나는 그만하고 싶다라는 의사를 비췄는데 그 1차 합격 메일을 받고 내가 아 제발 이거 한 번만 마지막으로 해달라 해가지고 라스트 댄스 한 번만 쳐줘라 해가지고 제가 부탁을 해서 태양님이 너무 고맙게도 같이 참여를 마지막으로 해주셔가지고 그런 좋은 무대에 나왔던 것 같고 아직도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했습니다.
아, 맞아요. 나 우리 이거 마지막 칼춤 한번 추고 가자. 라스트 댄스 추자. 맞습니다. 맞아요.
Respect, shout out 태양. 3M 제3의 멤버 지금 지원하세요. <laughs>
아, 그러면은 이 얘기 꺼낸 김에 그것도 얘기하면 좋겠네.
뭐야?
improv를 접할 수 있는 곳.
저 그거 얘기하려고 그랬어요. 나도 하고 싶은데 어디로 가면 돼요? 이런.
저희 매주 목요일마다 오후 7시에 삼각지역 용산역 신용산역 근처에 판타스틱 시어터라고 지하 공연장이 있어요.
공연장.
거기에서 많은 코미디 공연들을 해요.
stand-up도 하고.
스탠드업 코미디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improv도 하고 있고, 한국어, 저희는 한국어를 하고 있고, 외국어도 하고 있어요.
맞아.
외국어라고 하니까 웃기다. 영어도 하고 있어요. 일단 저희 한국어로 하는 팀은 목공팀이라고 해서 목요일 공연하는 팀이다.
오픈 세션이기 때문에 improv 관심 있는 사람, 해보고 싶은 사람, 좋아하는 사람 누구나 와가지고 같이 참여할 수 있는 거고, 처음 하는 사람도 그냥 와서 같이 배울 수 있고 다 따뜻하게 맞이해 주시니까 관심 있으시면 오시고요.
네. 그냥 시간에 맞춰서만 오시면 오픈할 수 있는. 네. 놀러 오세요.
메코클 얘기 뭐 더 할 게 있나?
우리 준표님이랑 밥 먹었어요. 같은 테이블이었습니다.
오케이, 그럼 메코클 이야기는 뭐 이 정도?
이 정도? 우리가 개콘 맞아요?
개콘.
우리가 개콘 시험도 봤어요.
그치.
네, 포부는 당당했고 그랬는데 좋은 추억 남겼다고 생각해요.
아, 좋았어요. 아, 너무 좋았어요.
좋은 경험, 좋은 경험.
<laughs> 사실 1차도 서류 전형인데 경쟁률이 굉장히 셌잖아요.
왜 웃죠? 네. 생각보다 셌어요. 맞아요.
우리가 근데 1차를 감사하게도 붙었어요.
또 붙었죠. 사실 그것만으로도 저는 감사할 일이 맞아요.
2차를 우리가 improv를 준비를 해가야 되는데 제한 시간이 2, 3분이야.
아, 맞아.
근데 improv는 빌드업이 쌓여야 되는 그런 장르다 보니까
제 시어 받는 데만 1분, 2분 소요가 되는데.
그쵸. 사실 우리가 그래서 빨리빨리 하다 보니까 improv에 대한 설명이 좀 부족했던 것 같고, 현장이 생각보다 분위기가 좀 압도되는 게 있어가지고 제가 긴장을 좀 많이 했고,
저희는 임프라브 이번입니다.
임프랍 팀 3M입니다. 뭐 improv란 이런 거 했는데 거기서부터 사실 삐그덕.
관객이 삐그덕 걸렸어요. 그건 제가 실수를 했어요. 너무 뭐라고 해야 되지? 저는 오히려 반대로 여유가 너무 있어가지고 오히려 살짝 긴장을 했었으면 더 긴장해서 했을 것 같은데 자만했어요. 저는 자만했고, 아, 나름 그래도 연습 많이 했는데 연습실도 빌려가지고 우리 각자 일하는데 그거 일 끝나고 와가지고 2시간, 3시간 연습하고 그랬는데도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아니, 뭐해요? 준비도 안 돼 있고, 연습도 안 해오고.
그래서 제일 저한테 상처가 됐던 거는 연습도 안 된, 여기 프로 뽑는 데인데 틀린 말은 아니에요. 프로 뽑는 데니까 프로다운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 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해주신 건데 아쉬웠어요.
아, 근데 우리가 전략을 잘못 짠 게 맞아요.
맞아요.
우리가 improv를 모르는 사람들 앞에서 너무 많은 걸 보여주고 싶어했던 욕심도 있었고, 이 시간이 제한이 있다 보니까 improv에 대한 설명도 부족했고, 다음에는 뭐 전략을 잘 가다듬으면은 뭐.
욕심이었어. 잘 짜면. 그래서 좋은 밑거름 됐고 좋은 경험 됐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그날 분위기가 꽤 안 좋았어요, 우리 둘이.
뭐 맞아요, 맞아요. 저는 또 저대로 세게 얘기했죠.
인성이 되지 않았다.
그렇게 얘기하니까 완전 쓰레기가 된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렇게까지 얘기하니까 변명을 해야 되잖아.
좀 배려를 할 줄 모른다.
<laughs> 변명할 생각도 없었는데. 얘기해요.
일단은 그 시험장에서 딱 나오자마자 아니 연습한 대로만 하면 되는데 왜 그렇게 하냐고 막 이러면서 막 뭐라고 하니까 그게 좀 그거였고, 사실 이 제가 오디션에 뭔가 익숙했을 줄 알고 뭐 이렇게 얘기하셨다라고 했지만 익숙했어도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 않았나.
맞아요.
우린 팀이기 때문에.
알겠어요. 저는 나쁜 역할 하면 되는 거죠.
역할이 아니죠.
그냥, 나쁜 역할이 아니라 저 나쁜 사람인 거죠.
<laughs> 그죠. 하지만 이렇게 우리가 대화를 통해서 제가 교화를 시키려고 지금 노력 중이고요. 앞으로 이 금쪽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지켜보시고요.
이대로 쭉 가는 거죠. 이 컨셉으로.
아, 컨셉이 아니고요. 자, 어디까지 진행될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고요.
몰라, 몰라. 아무도 모르는 거고. 그렇습니다.
우리 둘만 알고 있죠.
네. 재밌었어요, 근데 진짜로.
개콘 좋았어요.
네.
<laughs> 앞으로의 행보?
임프라브를 더 알리는 게 목표일 것 같아요.
그리고 뭔가 유튜브 활동도 계속 열심히 할 거고, 그리고 유튜브에서는 완전 improv적인 거 이외에도 그냥 사람들에게 웃음을 줄 수 있을 만한 그런 컨텐츠도 만들 예정이고, 다양하게.
열심히 꾸준히 해야죠. 네, 다양하게, 맞아요. 다양한 웃음을 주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그리고 공연 같은 거 하면은 계속 이렇게 홍보도 하고 공연 많이 보러 와주시면 감사하고, 뭐 공연 영상이 유튜브에 올라가겠지만 그리고 또 현장에서 즐기는 또 맛이 크잖아요.
홍보도 해야겠죠. 또 맛이 다르니까. 맞아요.
그 improv는 다른 공연보다 특히 그 현장의 맛이 있는데,
현장감이 되게 중요한 장르여서 함께 공감하면서 즐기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질문.
마지막 질문.
뭐가 있을까요?
아, 준비가 안 됐는데 그냥 마지막 질문 뭐가 있을까요?
네, 네.
그래서 언제 공연 예정이죠?
우리 뭐, <laughs>
5월. 5월에 우리 단독 공연 한번 해보자면서요. 저희 매달 마지막 주 목요일은 목공, 앞서 설명해준 거기 그 장소에서 목공으로서 공연을 할 거예요.
오픈 세션에 참여하는 사람들과 함께 이렇게 같이 작게 무대를 꾸려가고요. 무료 공연이기 때문에 누구나 와서 그냥 편하게 관람하실 수 있고요.
네. 네, 누구나 와서 관람도 가능하고요. 누구나 와서 참여도 가능해요.
참여도 가능합니다.
네, 플레이어로서 참여도 가능하고요. 저희 이제 따로 하는 공연은 5월쯤 어떨까요? 그러면 진짜 5월 가정의 달이니까.
5월. 맞아, 그 얘기 한번 나온 적이 있죠. 아, 5월 해봐요.
해봅시다. 저희 이렇게 확정 지어놔야 한다니까.
여기서 어쩜 줘요?
확정, 5월 언젠가.
5월 언젠가?
5월 언젠가. 날짜는 확실히 아니지만 5월에 한번 저희 스페셜 공연.
네.
뭐 여기에서 더 인원 추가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진짜 저희 둘이서 1시간 정도 공연을 보여줄 수도 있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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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재밌겠다. 우리가 작년 그 크리스마스 이브에도 공연을 했는데, 저 그때 정말 너무 준비하면서 너무 힘들었는데, 너무 좋았거든요. 그 공연한 게. 사실 사람들도 많이, 분위기도 정말 좋았고, 많이 찾아주시고, 그래서 5월에는 좀 더 많은 재미, 더 많은 관객분들 데리고 이렇게,
분위기 되게 좋았고 생각보다 많이 와줬어요. 아니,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대해 주시죠.
잊지 말까요?
예.
감사합니다.
5월에 만약 못하게 되면 내년 5월.
<laughs> 약속.
한 7월에, 한 5월 빡셀 것 같은데 한 7월에 한 다음에 내년 5월 얘기한 것 같습니다.
<laughs> 아, 그래도 상반기, 하반기 한 번씩은 합시다.
그러면 좀
네.
우리의 행보를 잘 보고, 오케이.
위에 우리 밥이나 먹으러 갈까요?
벌써 가요? 엔딩! 각!
엔딩.
각!
<laughs> 엔딩!
댄싱!
200명 넘은 기념으로 밥 먹으러 왔습니다.
아, 그렇죠. 저희가 구독자 200명을 못 넘어서 밥을 여태까지 못 먹고 있었거든요.
<laughs> 못 먹었었어요. 맞아요.
아, 밥 먹을 수 있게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